안녕하세요. 백운산 신전의 신녀 인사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 하반기도 이제 무르익어 갑니다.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어릴 때는 시간이 잘 안 가는 것 같았죠. 아, 빨리 스무 살만 지나면 뭐든지 다 이룰 것 같았는데 이제는 음, 시간이 나이 키로수로 달린다고 하죠. 네, 시간이 그렇게 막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 이십 대는 이십 대의 속도로, 어, 오십 대는 오십 대의 속도로, 육십 대는 육십 대의 속도로 시간이 흘러간다는 어른들의 말씀이 헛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닭띠의 하반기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닭띠는 삼재예요. 삼 년간 삼재가 있었는데요. 삼재라는 것은 결코 좋은 일을 해주지 않아요. 힘든 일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삼 년간의 장애물을 만들어준 거죠. 근데 운이 좋다면 이 장애물을 쉽게 건널 수 있는데요. 운이 나쁘면 이 장애물을 맞이하면 굉장히 힘든 일을 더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을 엎친 데 겹친 격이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닭띠들은 올해 나가는 삼재예요. 삼재라는 걸 또 너무 무서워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삼재이기 때문에 나는 너무 운이 안 좋아 라고 미리 모든 거를 자포자기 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렇지만은 않아요. 삼재가 나쁜 일을 만들어주긴 하지만 그의 운이 좋으면 이 삼재는 무해무덕으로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운이 좋을 때의 삼재는 복삼재라고 부르고요. 운이 악운일 때의 삼재는 악삼재라고 부릅니다. 예. 닭띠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운이 좋은 복삼재예요. 그리고 내년에도 운이 좋습니다. 올해는 나갈 때 운이 좋기 때문에 그래도 쉽게 잘 나갈 거라고 그런 생각을 하시고 항상 돌다리도 두들겨 보듯이 조심히 건너시는 게 좋죠. 어, 닭띠인 삼재에다가 거기다가 올해는 오기부라는 살이 들어왔어요. 이 오기부라는 살이 하는 일이 뭐냐면요. 주변의 상황으로 괜히 우환이 생기거나 고통이 생기는 겁니다. 근데 우리 사람들 생각해 보세요. 항상 늘 우환과 고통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똑같은 우환인데도 아, 왜 나한테만 우환이 생기는 거야? 아, 짜증나. 왜 나한테만 힘든 일이 생기는 거야? 왜 나한테만 그런 거야? 라고 자꾸 화를 내고 또 화를 내면은 화나는 일밖에 안 생겨요. 그러면은 자꾸 힘든 일이 나를 찾아옵니다. 내 말 한마디에 자꾸 나쁜 거를 막 불러들이는 거죠. 망하는 기운을 불러들이는 거예요. 근데 요럴 때 말 한마디, 옛말에 말 한마디에 천년빚을 갖고 말이 씨가 된다듯이 나한테 또 힘든 일이 들어왔네? 살다 보면 힘든 일은 언제나 있어요. 어, 힘든 일이 들어왔네? 아, 주변 상황이 힘드네. 아, 이럴 때 잘 이기게 도와주세요라고 긍정적인 말과 긍정적인, 음, 생각을 한다면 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됩니다. 여러분들 전화위복이라는 말 아시죠? 예, 오히려 안 될 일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더 잘 풀어져 나갈 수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가보지도 않은 길을 미리 어, 안 된다, 어렵다, 힘들다, 아니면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 이 말이 결국은 나한테서 복을 버리고 나쁜 기운이 들어오게, 망하는 기운이 들어오게 하는 한마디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 말을 서슴지 않고 하거든요. 이 말을 한번 속으로 생기시고 다시 한번 말을 뱉으시는 거예요. 아, 이렇게 잘 이겨나가게 도와주세요. 응? 신님 도와주세요. 저 이렇게 힘든 일이 있어도 제가 용기 있게 잘 이겨나가게 도와주세요 라고 말을 하면은 오히려 더 용기가 있는 좋은 기운이 나한테 들어오면은요, 힘든 일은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더 좋은 일들이 나를 따라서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힘들 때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좀 더, 음, 잘 되는 생각을 하는 게 좋습니다. 사람들은 나와 다른 행동을 하면 이상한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가끔은, 음, 우리 집에 상담 오시는 분들이 자기 자녀분이 조금 다른 행동을 한다고 해서 자녀를 문제아로 생각하시고 찾아오시는 분들 계시고, 그런 거가 문제아가 될까봐, 어, 뭐 혹여나, 어, 정신병원을 가거나 이상한 데로 다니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만약에 에디슨이 정신병자라고 생각하고 부모님이 아무것도 안 해줬더라면, 그렇다면 에디슨은 과학자가 되지 못했을 거예요. 어, 에디슨의 이상한 행동은 본인이 호기심이 많기 때문에 생각하는 겁니다. 호기심이 많기 때문에, 뭔가 궁금하기 때문에 남들과는 다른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랬을 경우에 엄마가 너는 할 수 있다라는 믿어주는 한마디가 결국은 그 아이를 전구를 만들게 했죠. 에디슨은 어땠을까요? 전구를 만들 때 한 번에 만들었을까요? 굉장히 많은 실패를 했을 겁니다. 그럴 때 에디슨은 뭐라고 말을 했을까요? 저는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습니다. 음, 이 방법은 잘못됐어. 좀 더 잘된 방법을 찾아나가야지. 그래서 전구를 만들어가는 방법을 찾아갔겠죠. 결국은 전구를 만드는 꿈을 가지고 전구를 만들어 했더니 부와 명예가 따라왔어요. 어, 어렸을 때 남다른 행동을 했다고 주변의 사람들은 미친놈이라고 했고 학교에서도 학교를 못 다니게 했습니다. 그런 그가 세계의 발명가로 남아있습니다. 이거는 그 사람의 긍정적인 생각과 꿈이 있는 사람, 그리고 그를 믿어주는 부모님이 계셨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내 주변에 내 자식들 조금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우리 아이는 남들과 좀 다르네. 그렇다면 우리 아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그래서 아이에게 꿈을 터치해 주시는 것이 우리 부모님들이 하는 일이어야지 됩니다. 예, 예, 닭띠이신 분들 삼재라고 무조건 나빠라고 생각하고 모든 일을 포기 상태가 아닌, 올해는 닭띠들이 다 운이 좋아요. 십칠 살, 열일곱 살, 스물아홉 살, 마흔한 살, 오십삼 세, 육십오 세, 칠십칠 세. 올해 닭띠는 운이 동그라미가 두 개입니다. 동그라미가 두 개라는 건 뭐예요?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다 해도 된다는 해예요.
다만 삼재라는 게 조금 껴있긴 하고, 어, 주변의 상황으로 나를 좀 힘들게 하는 기운이 있지만 내가 매사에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잘 해나간다면 좋은 결과가 생길 겁니다. 이 외에도 각자 사주에 있는 조심해야 될 성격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항상 늘 언제나 성급한 성격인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제가 반복적으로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요, 저도 성급한 성격이 있는데 사주에 이게 있는데 이거 진짜 고치기 힘들어요. 급하게 질러버리는 성격 때문에 굉장히 많은 피해를 저 스스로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급한 사람들이 항상 조심하시면, 조심하시는 분들은 큰 나쁜 일들은 사실은 별로 겪지 않습니다. 대신에 닭띠이신 분들 내년에는 다 운이 좋지만은 않아요. 예. 내년에는 이 오귀살 말고 다른 사부살이 들어와요. 예. 올 십이월부터입니다. 올 십이월부터 사부살이라는 게 들어와서 자꾸 갑자기 내가 원래는 싸우지 않고 착한 사람인데 갑자기 욱 하고 싸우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아, 난 좀 참아야지. 평상시에 잘 싸우던 사람이라도 아, 올해는 내가 좀 참아야지. 예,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하반기 십이월부터 내년으로 들어가면서는 시비 싸우는 일을 하지 마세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예, 싸움은 똥을 밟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닭되신 분들은 올 한 해 운이 아주 좋으니까, 음, 긍정적인 생각과 긍정적인 말 한마디로 좋은 일 복 많이 불러들이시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네, 복 받으실 겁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